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근데요.
야, 일로와.
이 유튜브에 설명을 해줄게요. 이 유튜브는
대저택의 팬심으로 만들어진 그런 유튜버이자 그런 개떡같은 그런 영상입니다.
그렇단 똑같은 거리하고 있지만,
아무튼.
네. 대저택을 따라하는 거 맞으니까, 각자요. 갑시다, 제라이퍼님.
아, 나 떨어졌어. 잠깐만.
왜 떨어지고 그러세요, 전혀?
아, 미안, 미안. 몰랐어, 몰랐어.
아, 미안, 미안.
너 어디까지 갈래?
오늘은 보라색?
보라색?
절반?
아니, 녹화 제한이 있어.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보라색 가지고. 저희 실력을 보세요. 아, 튕겼다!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자, 너 어디 있어?
저요. 태초죠.
태초이자 마지막으로. 나 너 기다리고 있었어.
나 오늘 핸드폰 좀 맞춰줘. 종이가 빼야 돼. 야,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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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희는 착한 일심동체예요.
맞아.
아우.
원래 우리 멤버가 4, 5명인데, 일단 잼민이,
네. 빨리 오세요. 기다릴게요.
일단은 2명이서 영상을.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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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자, 가자.
갑시다.
아!
아니, 왜 계속 떨어지세요?
아니, 괜찮아. 나 어차피 지름길 성공.
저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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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녹화가.
녹화가 너무 길어지는 건. 일단 녹화가 너무 긴 것 같으니까 우리 하얀색까지만 가보자. 이제 좀 빨리 와.
네.
뭐 할 게 없는데, 잘못하면 이제 이지에 가자.
네. 아, 그리고 저희는 진짜,
여기 두더 채널 맞고요.
네, 그리고 집바TV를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원래 멤버가 그 몇 명 되잖아요, 집바TV는. 됐는데, 저희는,
일단은 한 4, 5명이죠.
네. 그리고 뽑을 거예요.
네.
만약에 뽑고 싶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집사님이 댓글을 달아주실지 모르겠지만 대저택 멤버들 달아주신다면은 너무 그냥 깜짝이야 것 같아요.
만약에 달았으면은,
너 어디 있어? 왜 나보다 느려?
아, 저, 갑시다.
자, 하향 돌파했는데 어디까지 갔네?
오늘은 초록색까지 갑시다. 보라색은 너무 무리해요.
초록색. 아, 나 튕길 뻔했어.
빨리 와요.
다음 시간에는 아니.
다음 시간에 깰 수 있지. 너 죽었니?
네, 어떡하죠?
어쩔 수 없다.
아, 그러면 순간이동할게요, 저는.
멈춰.
다시 왔어요.
다시 할까요?
순간이동이 참 빠르네요.
하하. 나 피 없어. 야, 조심히 가.
네.
너 순간이동하면 시간 많이 걸려. 영상에서는 몇 초겠지? 죽었다.
다시 순간이동할게요. 하나.
네, 저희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세 번째 멤버 최시원님 자기소개 한번 들어봅시다.
너나 하세요.
아, 일단 자기소개 해보세요.
아니, 저는 원래 베이컨이었는데 이 노란 색깔 파란 색깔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네. 네, 일단 가봅시다. 오늘은 라엘님이 나도예요? 괜찮아요?
저도요.
최시원님이
같이 하니까 이상하잖아.
뭐 쌍둥이 같습니다. 최시원님이 잘합니다. 고수예요.
맞아요? 나보다 잘해요?
그리고 언제든지 말하지만 저희는 대적할 팬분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시원이는 왜 떨어졌지? 왜 떨어졌지?
아, 네, 응, 그래.
시원이 분량이 오늘 안 나오겠네요. 너는 내 거는 괜찮아.
아니, 그런 저주를. 그러면 편집의 힘으로 시원이가 여기에 소환시켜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시원이가 다시 순간이동했어요.
근데 순간이동해서 볼 수 있나요?
미끄러운 발톱.
다시 떨어지면 허무한 사연. 그럴 수 있죠.
기다려요.
너무 미끄럽네요. 라이브도 편집으로 부를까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이 뉴비는 뭔지 누군지 모르겠네요.
진짜 뉴비인데요?
누가 뉴비죠? 나보다 뉴비인데?
아, 괜찮아요.
둘 다 뉴비예요.
이거는
떴습니다. 네, 놀라지 마세요.
네, 맞아요.
버스가 잘못했나요?
또 누가 탔네요. 아, 기다려주세요.
아, 저 노란색 됩니다.
네.
친구랑 가볼게요. 네, 라인이 여기 이 지름길에서 떨어지지 않겠죠?
아니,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지 마요. 기다리지 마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트롤 주실래요?
아니, 기다려, 제발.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날 죽이려고 했어요. 죽여요?
우리 일심동체라고 1편에서 말했는데 그걸 어기면 어떡해요.
저는 못 봤어요. 저는 못 봤어요. 네. 미로 지름길로 갈까요?
아니요.
네, 라인이 떨어졌습니다.
미로 지름길 가지 맙시다.
라인을 버리고 가지 맙시다.
아니, 우리 여기 기다려야죠.
맞네요. 그냥 편집해보러 갈까요?
아니다, 어차피
네, 미로 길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로도 한번 통과하는 편집의 힘을 갑니다. 그치?
자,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요.
응, 갑시다, 갑시다.
저는 여기로 갈 거예요. 갈 수가 없거든요.
너 여기요.
저는 저기로 갈. 라인 왜 거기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똑같아요. 제가 워럽을 보여드릴게요.
야, 멈춰봐. 아, 떨어졌어.
이거 워럽.
내가 영상을 찍을 테니까 좀 지금 갈게요.
아니요. 뭔 소리예요.
준비 시작. 아, 다시 실패했어요. 근데 난 가고 있어요.
됐다.
자, 이거 성공하네.
빨리 오세요.
네, 올게요.
시간은 넉넉하니까. 뭔가 보라색이네요, 보라색.
제가 여기 안 바꾸는 방법 알려줄게요. 저 1초 먹겠습니다.
픽댄스 쳐볼게요. 픽댄스, 픽댄스.
나는 광남자. 광남자. 나는 광남자. 광남자.
광남자? 광남자? 여기 위에서 기다리겠습니다.
한번 더 갈게요.
네, 빨리 오세요.
잠깐만.
네, 그 TMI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TMI인데, 채셔님은, 사실, 채셔님은
내 걸려요. 그냥 가볼게요. 아트서열이 닿는데 피가 안 깎이고 죽을 뻔했어요. 맨 마지막에.
바로 노블개예요.
많이 걸리는데.
그리고 이 구독자 5,000명이 넘으면, 브롤 유튜브도 찍겠습니다.
저 브롤 있어요?
네, 브롤 유튜브도 찍어서, 크리에이터 부스터 코드도 만들고.
저 브롤 1일차예요.
괜찮아요. 저희가 없으니까.
트로피 200보다 안 돼요?
이게 또, 그럴 수 있죠.
200도 안 돼요?
일단은 라이언님이 빨리 와야 되는데.
10분 했어요, 브롤.
어?
뭐야, 잠깐만. 나 아스널에서 떨어졌어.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와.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어?
아니.
야?
라이언님, 또 TMI 하나 알려주시죠.
자, 저는 편집자인데 자꾸 저만 이름 시켜요. 저도 일을 시켜요.
얘가 제일 많이 유명하지. 나도 썸네일만 만들잖아요.
저만 시켜요.
저 썸네일자예요. 채션이 안
만들기 쉬운데 저는 엄청 어려운 편집을 시켜요.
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채션이 제일.
전 영상을 찍어요. 친구들이 불렀어요.
아, 이거는 돈을 받고 하는 거잖아.
친구들이 불렀는데 돈을 왜 받아요?
돈 안 받고 하는 거.
잠깐만, 나 이거 저기 술 줄 거야, 이제부터. 술 받으면. 얘네들이 후원을 안 해.
근데 수익 받으려면 20살 넘어야 돼.
네. 그러니까요.
그때 맞아.
20달 준다고.
나 이제
야, 야, 야.
라일린보다 먼저 시작해요. 다 통과했어요. 1분 안에. 언제까지 갈 거예요? 민트색?
지금 6분이 넘었으니까.
일단 7일 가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민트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민트색까지 갈게요. 조금만 민트색이에요. 아니, 위가?
나 이제 민트색에 거의 갔어요.
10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9,
8,
7, 6, 5,
5, 4, 3, 1, 0. 자, 오늘 민트 갔어요.
이렇게 뚜루루 쓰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민트색 쓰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이렇게 뚜루루 써.
하더라고요.
아니, 쓰라고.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
아니, 뛰지 마! 아니, 뛰지 말라고! 오늘은 2탄.
제못타.
아, 3탄, 3탄.
사장이요.
까먹었네요. 채션님이 또 왔네요, 오늘도.
나 오늘 또 왔어요.
내 멤버를 가입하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밖에 없고, 저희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걸 안 하는 이상 가입할 일은 없어요.
맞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추천해드릴게요.
저희가 집사님을 아주 존경하고 사랑하고, 아니,
뭐하고?
실제로 안 나와봤어요?
아주 좋아하죠. 집사님이 저희의 스승?
이게 지금 찐민트예요?
네.
왜요?
라인이 빨리 오세요.
놀랐나요? 떨어졌어요?
정말 떨어지네.
찐민트에서 찐민트로 떨어졌어요?
왜 배우예요?
너보다 위에 있어요?
일단은, 오늘 다 끝날 것 같은데.
못하고
아, 제가 해볼게요. 잠깐만요. 라이프 메이커맨.
배우리는 잘하지만 배우리는 조금밖에 못하.
재현씨 기다려주세요. 기다려보세요.
왜
가만히 있어.
자, 이건 저예요.
가지마, 가지마.
가버렸어요?
이건 저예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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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아니, 기다리려고 제시가.
자, 이렇게 보면 입술이 보여요.
이렇게 널 빼고
빠도 돼요?
입술이 보이는데 이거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요.
빠도 돼요?
자,
라인이 왔어요.
자, 바로 갈게요.
네, 갑시다.
여기는 그냥 야야야야야.
이거 워럽 하는 거 봤는데 못해요, 저희가. 잠깐만요.
이리 와.
응.
빨리 빨리 와.
잠깐, 뭔가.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와.
뭐야?
이렇게 나 너무 어깨가 왔다 갔다 하니까.
아, 기사님은 잘생겼을까요?
엄청 얇아요?
맞아요. 집사님은 키가 크다고 들었는데 저희는 키가 작아요.
네. 맞아요.
떨어졌어요, 저?
그냥 가요.
근데, 한 가지 TMI를 알려주자면, 저희는 제주도인이에요.
맞아요.
저 제주도 아니에요? 저 서울이에요?
맞네요.
저도 광주에서 왔어요.
저도 몰라요.
고향 말고, 지금 살고 있는 데는
1년 전에 왔어요.
전 몰라요. 비밀이에요?
제주도예요.
제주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 서울이에요.
아니, 맞다고 해야 돼.
아닙니다. 저 서울입니다.
까먹지 마세요.
까먹으세요. 서울 아니에요.
여기 많이 아파요.
안다면 안 아파요. 안다면 안 아파요.
이제 검색.
안다면 안 아파요.
잠깐만요. 저 기다리세요.
싫습니다.
아니,
아까 서울이라고 뻥친 거 못 봐주겠습니다.
아니, 기다리라고!
알겠습니다. 기다려봐. 일단 최선을 불러올게요.
여긴 제주도. 여기는 제주도가 기한.
다시.
제시아님이 드디어 왔어요. 가서.
네.
빨리 갑시다.
가자.
이제 8칸 회오리.
자,
여자 가는 껌이에요?
한 방에 성공.
껌인가요?
네, 한 방에 성공.
진짜.
최선이 저보다 못한 것 같아요.
시원이 원래 고수인 줄 알고 데려왔는데.
저 정확한 200번 있어요? 아, 500번이구나.
전 7, 7, 만번 깼는데. 정확히는 아니지만.
아, 누군가요?
아, 오늘 다 깰 수 있을까요?
이거 검은색 밟는 거죠?
네, 당연하죠.
초보인가요? 초보라고 합니다.
여기 절단도 안 쓰고 갈 수 있어요. 오빠, 오빠.
얼마나?
정말 이상해.
정말 왜 나와요?
정말가 뭐야? 노잼.
당신이 더 노잼입니다.
어떤 강한자의 건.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 기사님이 영상을 나오자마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댓글을 다는데 62초 전인데도 사람들이 당연하죠.
이거 다 돼요? 이게 안 죽어요? 당연하죠.
아니,
말리는 몰랐어요.
맞아요.
기파 채널이 너무 팬들이 많아요. 기파 팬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말이라고 하네요.
네, 말똥이라요.
아, 노잼이에요.
말이 똥이야.
야, 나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끝이 보입니다. 그러면 자, 아, 잠깐만요. 아, 안 돼요. 아. 그냥 아이고.
이거 앞으로 바뀌고. 라엘님이 순간이동했어요.
근데 여기 잘 안 보여.
나 이거 저기서 얼마나 떨어졌지?
안 그래서 안 보여.
오늘 깰 수 있을까요?
할 수 있겠지요.
당연히 깰 수 있죠.
검은색까지 왔는데.
안 떨어졌어요.
이제 안 보여요, 잘.
어디로요? 진짜네요.
빨리 오세요.
그냥 얼마나 떨어졌어요.
응, 랄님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랄림 빨리
빨리 오세요. 킥댄스나 춥시다. 킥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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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댄스.
저도 칠 거예요. 그냥 안 칠래요? 귀찮아요.
랄님 왔네요. 갑시다.
자, 갑시다.
드디어 끝이 보이는군요.
갑니다.
앞이 안 보여요. 끝이다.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리바이브
아, 내가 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나왔습니다.
드디어 깼어요.
드디어.
드디어 깼습니다.
야, 이 잼못타, 이 슈퍼.
인생의 최고.
와, 너무 멋지다, 이거. 와, 너무 멋지네.
장난치지 마세요.
오, 뭐야, 잠깐만 찍었어. 구경 중이야, 구경 중.
그냥 떨어져. 떨어져요. 네, 저주가 걸렸습니다.
안 돼, 안 돼.
아니.
아, 나 떨어질 겁니까? 떨어질 겁니까? 떨어질 겁니까?
떨어질까 말까, 떨어질까 말까, 떨어질까 말까.
여기, 앞에 있네요.
자, 순간이동 했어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말이라고 하네요.
내가 가운데 앉을 거야.
안 돼, 내가 간다,
난 벚꽃나무 위로 올라갈 거야.
빨리 옆에 앉아주세요.
싫어요.
빨리 옆에 앉아.
알겠습니다.
착각.
자, 하나, 둘, 셋. 제가
네.
이것도 있네요.
오늘로,
오늘로 잼못타 시리즈 끝. 우리 다음에는 잼못타로 돌아올게요.
사요나라 합시다. 사요나라 합시다.
그래, 다음에는 잼못타로 돌아오자.
이 얼굴.
진짜.
진짜.
아니, 사요나라.
뭐, 하나, 둘, 셋. 사요나라, 비벼.
한 방에 성공 못했습니다. 3번 걸렸습니다.
이 카와키니.
4번 걸렸습니다.
나 한 방에 성공.
아, 나는 한 번 걸쳤습니다.
자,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바이.
편집, 편집.